그림을 배우자. 창조의 아침 미술학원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상명대학교 실기대회에서 동상을 수상하게 된 김다일입니다. 기대하지 않았는데 수상을 하게 돼서 되게 기쁘고 아직도 좀 실감이 안 납니다. 공구와 실타래를 가지고 자유롭게 표현을 하는 것이 주제였는데 그 공구의 용도에 맞게 그 실타래를 무는 것으로 주제부를 잡았고, 특히나 이제 배운 대로 용도가 잘 보일 수 있도록 공구와 실타래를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. 기초 디자인을 창조의 아침에서 처음 배우게 됐는데 기초 디자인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과 저의 전에 있었던 안 좋았던 습관들을 잘 고쳐줬던 것 같습니다. 힘들 때도 있겠지만 본인한테 의심이 생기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
그림을 배우자. 창조의 아침 미술학원.